네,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주식으로 삶의 질적으로 도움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최원범 대표입니다. 오늘도 99% 상승 가능성이 높은 세 종목 추려왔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곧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 오늘 첫 번째 종목, 오늘 비덴트가 굉장히 크게 급등했었죠. 비덴트가 20% 이상 급등하게 되면서 가상화폐 관련주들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추세가 내일 잠깐 꺾일 수 있어도 그래도 지금 한 5거래일 전후로 봤을 때는 꾸준하게 지금 상승 가능성이 다른 섹터보다는 조금 더 높다라는 관점에서 오늘 티사이언티픽 첫 번째 종목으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일단 기사부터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 이유가 또 근거가 되는 게 첫 번째 이유가 삼성전자 미국 블록체인 플랫폼 알레오에 투자를 했다. 이 알레오 어떤 그룹인지 한번 볼게요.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사실, 삼성전자의 투자 자회사가 있다는 거 혹시 아셨나요? 지금 처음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게 투자 자회사 이름이 삼성 넥스트라는 기업이거든요. 근데 이게 미국 블록체인 기업인 이제 알레오에 투자를 했는데, 이 알레오 같은 경우에는 이 기업이 지금 블록체인 관련된 지금 플랫폼 기업이라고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앞서서도 이 삼성 넥스트가 지금 오늘 이번에 투자한 알레오도 그렇고요. 그 전에 또 여기저기 봤을 때 이 메타버스라든지 블록체인이라든지 거기에 맞는 플랫폼 기업이라든지 투자한 것들이 굉장히 많죠. 워낙에 지금 자금력이 풍부하다 보니까 삼성 넥스트를 활용해서 투자에 굉장히 거기에 있는 지분을 또 확보하고 이런 지금 패턴이 많이 보인단 말이에요. 특히나 이렇게 지금 단독 기사가 나올 정도로 오늘 또 가상화폐가 또 급반등을 하니까 기사가 나왔는데, 거기에 또 두 번째 또 근거가 되는 이유, 바로 회계 대기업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삼성 KPMG 그룹이 무려 대차대조표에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을 추가하겠다. 이게 또 어떤 의미로 또 다가오게 되냐면은 이 자산으로 또 인정하게 되는 또 하나의 또 방법 중에 하나죠. 자산으로 인정하는. 왜냐면은 대차대조표라는 것은 여기저기에서 우리가 돈을, 이 기업이 돈을 쓰고 어디서 이제 돈이 흘러갔고 어디서 빠지게 되었고 어디서 이익이 났고 이게 모든 게 다 총망라되어 있는 어떤 그런 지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 추가가 됐다는 사실, 너무나 중요한 사실이죠. 그렇죠. 어디로 봤을 때 이게 자산 가치로 분류가 되는 그런 시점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두 가지 근거만으로도 오늘에 대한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률 충분하거든요. 거기다가 비트코인이 5천만 원을 재돌파했기 때문에 더 힘을 받는 거죠. 그래서 오늘 투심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었고 너무 좋은 지금 흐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특히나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 관련주들 얘기할 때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두나무 관련주. 그리고 또 두 번째, 빗썸 관련주. 잠깐 쓰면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두나무 관련주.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빗썸 관련주. 두나무 관련주에는 대표적으로 그렇죠, 우리기술투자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에이티넘.
인베스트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빗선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가장 대표적인 게 오늘 급등했었던 비덴트, 그리고 또 위지트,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티사이언티픽, 이렇게 지금 분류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크게 두나무 그리고 빗선 관련 이렇게 좀 나눠지게 되는데, 일단 비덴트는 급등을 해서 많이 갔어요. 오케이. 위지트 같은 경우에 오늘 좋았죠. 위지트 보시게 되면은 위지트도 오늘자에 지금 120일 지금 장기 이평선까지 닿았고 10%까지 급등을 해줍니다. 너무 좋아요. 그런데 이 중요한 사실, 위지트랑 이제 티사이언티픽 같은 경우에는 한 몸으로 봐도 무방한 게 티사이언티픽의 최대 주주가 위지트예요. 이거 기억을 해두세요. 티사이언티픽의 최대 주주가 위지트이기 때문에 위지트랑 티사이언티픽은 함께 간다. 그런데 조금 이제 수급적인 면에서는 조금은 차이가 있다 라는 점. 그러면 지금 어느 종목이 좀 더 수급이 탄력적일까 했을 때, 그렇죠. 제가 오늘 들고 티사이언티픽이 최근 들어서 초창기에는 이제 위지트가 좀 더 강했는데 가면 갈수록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티사이언티픽에 대한 수급이 더 뛰어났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늘도 9% 가까이 상승을 시킵니다. 이미 지금 바닥권에서 지금 들어 올려주고 있어요. 네, V자 반등이 시작이 됐고, 지금 다 지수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말도 안 되는 지수 때문에 다 차트 형태가 다 비슷합니다. 예, 굉장히 급등했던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 차트 형태가 비슷한데 지금 설 직후를 지금 거기를 기점으로 봤을 때 V자 반등이 시작되고 있단 말이에요. 더더군다나 지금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이라든지 계속해서 지금 상승세가 정말 가파르면서도 연속적으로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티사이언티픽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관 한번 매매 동향 보실게요. 기관 매매 동향 보시게 되면은 계속해서 러브콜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보험에서도 그렇고요. 금융투자도 그렇고, 그리고 투신, 특히나 또 사모펀드 자금이 또 신규로 또 얼마 전에 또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시 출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트코인이 확실하게 5천만 원에 대한 입지를 지금 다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봤을 때 여기에는 60일 중기 이평선 여기 주가가 이거 기억해 두세요. 4,200원을 돌파하는 순간, 그리고 그 다음 기점은 곧바로 일목균형상의 상단이에요. 여기가 지금 4,850원 정도. 그렇기 때문에 1차 기점을 여기, 그리고 2차 기점을 여기로 봤을 때 이 티사이언티픽 여기까지 충분하게 도달을 하고, 그 다음 목표 정말 이게 대시세가 다시 한번 나타났을 때는 여기에 대한 전고점 6,620원까지 충분하게 고려될 수 있다. 여기까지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종목 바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종목 유니온 보겠습니다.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희토류 관련주 아닙니까? 맞죠. 그리고 희토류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중국과 또 어느 나라와의 또 이게 충돌이 있을 때 보통 희토류 관련주가 올라오게 되는데, 또 중요한 사실이 있죠. 어떤 사실이 있냐? 미국이 또 어떤 제스처를 취하게 됩니다.
보시게 되면은 여기 베이징 올림픽 와중에 미국 중국 기관 33곳 수출 통제 대상. 일단 먼저 지금 치고, 먼저 지금 주목을 날렸어요. 먼저 날렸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어떻게 지금 반응을 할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좀 베이징 올림픽 때문에 여러 지금 굉장히 잡음들이 많죠. 예, 저도 어저께 이제 TV를 보면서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상황이 여기저기서 지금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미국이 중국 기관 지금 33곳에 수출 통제 대상에 올리고 나서 네, 지금 중화권 증시가 내려갔죠. 내려갔고 지금 희토류 관련주가 지금 장중에 여러 번 지금 움직였었어요. 네, 변동성을 나타내고 움직였는데 지금 또 제가 또 차트상으로 자리를 보니까 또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았고 지금 여기에 있는 상한가, 여기 11월 지금 3일자에 지금 상한가가 이제 유니온이 달성이 됐었는데 11월 3일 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희토류 통제 강화, 희토류 통제 강화라는 또 이렇게 또 기사가 나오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저렇게 받아치게 되면은 결국에는 희토류의 최대 생산 국가는 중국이죠. 네, 어마어마한 지금 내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중국인데, 결국에 중국은 이제 희토류 카드를 항상 내놓는단 말이에요. 압박을 받을 때. 그렇기 때문에 희토류 관련주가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 지금 주가가 굉장히 지금 저점까지 5,840원까지 최근에 닿았다가 여기서 이제 바닥이 확실하게 확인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저런 이슈까지 있고, 특히나 지금 V자 반등이 작은 V자는 지금 성공이 됩니다. 작은 V자는 성공이 됐고, 그 다음에 지금 오늘 60일, 그리고 120일, 그리고 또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단번에 돌파를 성공합니다. 네, 순식간에 돌파를 성공했었고, 내일 만약에 정말 이 희토류 관련주들이 크게 치고 간다 했을 때는 여기에 있는 일목균형상의 지금 구름대 상단까지 충분하게 돌파가 지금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 주가를 지금 7,700원까지 네, 충분하게 지금 고려를 할 수 있다. 물론 내일 빠질 수도 있어요. 네, 물론 내일 빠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지금 유니온이라든지 티플렉스라든지 그리고 동국알앤에스, 희토류 관련주들이 지금 계속해서 지금 변화가 있었고, 그리고 거기에 수급이 또 딸려 있기 때문에 내일 한번 집중해서 보자 라는 취지에서 유니온 가지고 왔습니다. 만약에 내일 유니온이 곧바로 움직이지 않는다면은 네, 그 보합권에서도 네, 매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종목 한번 알아볼게요. 마지막 종목 위지윅 스튜디오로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위지윅 스튜디오 오랜만이에요. 그렇죠. OTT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메타버스 그렇고 영상 컨텐츠 쪽, 특히나 뭐 덱스터라든지 위지윅 스튜디오 그리고 뭐 자이언트 스텝 굉장히 많이 빠졌죠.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이건 좀 인정을 해줘야 돼요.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작년 하반기부터 너무 많이 올랐는데 그래도 너무 심하지 않았냐라는 게 지금 내 투자자들의 입장이에요. 그래도 제가 반복해서 앞으로도 말씀드릴 게 오른 만큼 내리지만 않아서도 성공이다. 오른 만큼 지금 내리지 않고 여기서 지금 마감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런 지금 확률이 높죠.
여기서 이제 바닥이 확인이 되었고, 그리고 중요한 사실이 위메이드랑 지금 위메이드맥스의 실적 발표가 이제 내일 나오게 돼요. 내일 나오게 되고, 지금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위믹스코인, 그리고 미르4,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코인 산업들, 거기에 또 P2E에 대한 지금 분야에 대한 거기에 활발한 투자, 그리고 대작을 통한 신작 발표를 또 앞두고 있기 때문에 워낙에 지금 좋단 말이에요. 위메이드 분위기가. 위메이드. 그렇죠. 지금 이것도 반등을 해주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그럼 왜 위지윅스튜디오가 지금 왜 이게 지금 각광을 받아야 되냐? 거기에 대한 근거를 말씀드릴게요. 이 위지윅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투자자로서도 위메이드와 많이 엮입니다. 또 다른 기업과도 엮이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YG, 네이버, 넥슨이랑 국내 최대 컨텐츠 스튜디오. 특히나 넥슨 지금 어떤 이슈가 있는지 다들 알고 계시죠? 넥슨지티랑 넷게임즈랑 합병 이슈. 그리고 또 YG가 세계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랑 협약을 하게 됩니다. NFT 사업을 진출하기로 했죠. 거기에 있어서도 여기 더 호재가 될 겁니다. 아직 이제 기사화되진 않았어요. 기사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같이 이제 150억을 출자했단 말이에요. 여기서도 지금 관련주도 엮이고 있죠. 엮이고 있었고, 특히나 또 이 위지윅스튜디오, 정부 투자 소식, 정부가 이제 메타버스에도 투자를 한다는 소식, 이게 이제 불과 저번 달 소식이란 말이에요. 저번 달에 있는 소식이었고, 그리고 지금 뭐 YG라든지 네이버라든지 넥슨이라든지 이게 다 위메이드 쪽이랑 지금 계속해서 지금 연관성이 지금 부여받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지윅 스튜디오가 영상 컨텐츠 관련주 중에서도 대장주 중에 대장주라는 사실은 이미 작년 하반기 지금 움직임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지윅 스튜디오가 여기서 지금 단기 바닥을 잡아 주었고, 그 다음에는 주가 목표점은 바로 여기 볼게요. 여기 있는 중기 이평선까지, 여기가 주가 부분이 지금 38,500원 정도, 38,500원 정도. 지금 오늘 종가가 33,300원인데 38,500원 정도를 1차 목표가로 잡으셔도 정말 충분히 무방하다. 여기까지 잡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목표가 여기 있는 지금 구름대 상단까지 볼게요. 여기가 43,000원 부근인데 위지윅 스튜디오는 물론 단기 관점으로도 좋아요. 근데 이런 종목 같은 경우 시총도 어느 정도 받쳐주고, 그리고 워낙에 지금 재료들이 쌓여있고, 티나 오늘 매매 동향 보세요. 외인 기관 쌍끌이 매수 다시 한번 시작합니다. 티나 또 이 사모펀드 자금이 어제부터 들어왔다는 사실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위지윅 스튜디오가 다시 한번 지금 출발하기 위한 지금 그런 선상에 서 있기 때문에 한 34,000원 이하로만 여기 부분 지금 34,000원 미만으로만 매수해도 정말 탁월한 타점이다 라는 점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세 종목 한번 공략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